LG 트윈스의 새 외국인 투수 톨허스트가 KBO 데뷔전에서 완벽투를 뽐냈습니다. 단 77개의 공으로 7이닝 무실점 틀어막으면서 강한 인상을 또 남겼는데요. 어제 KT 위즈전에서 선발로 나와서 7이닝 동안 2피안타 볼넷 없이 삼진 7개를 잡아냈습니다. 투구수 불과 77개였고요. 이 중에 54개가 또 스트라이크였는데요. 최고 구속 153km의 패스트볼을 더해서 커터, 포크볼, 커브 섞어 던지면서 타선을 압도했습니다. 이 하이 패스트볼이 이 ABS 스트라이크 존과도 굉장히 좀 궁합이 잘 맞는 것 같다. KT 타자들이 좀 공략에 애를 먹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위원님께서 요즘에 외국인 선수, 새로 이제 한국 무대를 또 밟게 되는 외국인 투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관건이라고 많이 말씀하셨잖아요.
뭐 일단은 그 포심이 38개예요. 근데 변화구가 39개거든요. 이 비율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일단 150km 딱 던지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변화구 생각을 못 해요.
네.
그런데 이제 거기다 변화구가 계속 들어와요. 근데 이 선수가 처음 보는 선수잖아요.
그렇죠.
태어나서 처음 보는 투수의 공이에요. 일단 개업발도 조금 있어요.
아, 개업발이라고 하는군요.
당연하죠.
예.
태어나서 처음 보는 투수의 공을 한 방에 칠 수 있는 타자는 많지 않아요.
낯가린다고도 하고. 예.
예, 낯가림 얼마나 심해요. 우리나라 일본 선수들.
네. 그렇죠.
낯가림 굉장히 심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일단 150km 넘는 빠른 볼에 변화구가 참 많거든요. 커터가 21개예요. 그럼 태어나 처음 보는 공인데 커터가 들어오고 그다음에 포크볼, 커브 이러면은 좀 어렵죠.
그러게요. 사실 이제 국내 타자들이 컷 패스트볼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포크볼이라든지 이렇게 떨어지는 공 아니면 이제 끝에서 또 꺾이는 공 이런 변형 패스트볼 계열에도 좀 어려움을 겪는 걸로 알고 있는데, 톨허스트 선수의 이 데뷔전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을 것 같고, 이거 알면은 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위원님? 이거 한번 이제 처음 만났어. 다음번에 만나면 또 칠 수 있을까요?
투구폼에 대한 두려움은 없어요.
아, 투구폼은 그래도 좀 깔끔한 편이다.
투구폼 굉장히 깨끗해요.
예.
그래서 이제 외국인 선수의 또 장점은 아주 생각지도 못한 투구폼 던지는 투수, 공회전 이상한 투수 그런 게 많은데 이 선수는 그런 부분은 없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7이닝을 77개에 끝냈잖아요.
네.
제구가 좋은 선수예요. 스트라이크 잘 던지는 선수거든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타자들은 빨리 쳐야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선수를 상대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분석이 더 필요하지 않겠나? 그리고 또 타석에 들어갈 때 우리가 이제 타석에 들어갈 때 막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뭘 노리고 들어가게 되겠다 이런 생각을 꼭 하거든요.
그쵸.
근데 이제 38개 대 39개 그러면 어떤 공을 노리지 이거 힘들어요.
아, 그러니까 일단은 뭐 위원님께서 말씀 예전에 해주셨을 때는 변화구 노리고 타석에 들어가는 타자는 없다. 일단 머릿속에는 패스트볼이 기본으로 있어도 아 그래도 변화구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예.
예.
근데 이제 어떨 때는 그런 거 있어요.
그 타석에 들어가기 전에 빠른 볼 노렸는데 공 오는 거 보고 그 상황 보니까 얘가 던질 게 슬라이더밖에 없어. 누가 봐도 슬라이드. 그럴 땐 노려요. 그리고 또 가끔 한 번씩 원볼에서 주자 있을 때 원볼에 변화구 카운트 잡으러 들어오겠다. 슬라이더. 이게 대부분 슬라이더예요. 슬라이더 들어오겠다 그러면 그 노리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어제 톨허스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약간 KT 타자들도 좀 빠른 카운트에 승부를 해야겠다라는 이제 생각이 좀 엿보이기도 했습니다. 이게 3구 3아웃 있잖아요.
네.
공 3개 던지고 아웃카운트 3개 이제 잡아내는 그 장면에서 KT 팬 여러분들은 뭐 복장이 터지셨겠지만 톨허스트 선수 이거 긴 이닝 가겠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에르난데스 선수의 그 대체자로서도 손색이 없는 앞으로 이제 남은 시즌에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해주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슬라이더가 한 개도 없었어요.
아, 예, 예.
그 타자들 맨날 그 인터뷰할 때 보면은 아, 직구 노리고 들어갔는데 나가다가 걸렸어요.
걸렸다. 네.
그건 슬라이더거든요. 근데 슬라이더가 없었잖아요.
그쵸.
<laughs> 나가다 걸리는 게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보시면은 포크볼은 이제 직구에서 파생된 그런 변화구라고 봐요.
그쵸.
예. 그리고 그 커브 같은 경우는 전혀 다른 타이밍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커터는 또 직구에서 변형된 그런 슬라이더라고 보면 되는데 이 공들이 그 확인하고 치는 공이 없어요.
그렇죠. 네. 끝에서 또 이렇게 꺾이는 거잖아요.
예.
그죠?
아, 치고 났더니 포크였구나, 치고 났더니 커터였구나, 이런 공들이지 딱 꺾였을 때 아, 슬라이더 이렇게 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커브는 또 타이밍이 달라요.
네. 아예 다르죠.
나가다 걸리는 게 아니고 이건 딱 내가 타이밍을 다시 한번 잡아야 되는 공이고, 그러니까 쉬운 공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KT 타자들 입장에서 타석에서 어떤 공을 노릴지도 사실은 좀 정하기가 힘들었을 것이다.
네.
왜냐하면 페스티벌과 변화구의 그 비중이 거의 뭐 반반이었기 때문에 뭘 노려야 될지 고민을 좀 했던 것도 있고, 이 구종들이 다 끝에 가서 꺾이는 것들 혹은 이제 아예 타이밍이 달라버리는 커브이기 때문에 좀 공략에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실투가 됐을 때 다 볼이 돼버리는 공들이에요.
네. 아, 존에서 빠져나가는 공이라는 말씀이시죠.
예, 슬라이더는 실투가 되면 밀려 들어오거든요.
네. 아, 네.
근데 그건 걸려요. 근데 포크볼은 실투 되면 휙 빠져버려요.
그렇죠. 네.
커터는
아예 뭐 존 바깥으로 벗어나버리고.
처박히거든요.
예.
커브는 이건 날려가요.
그쵸.
그러니까 실투가 되면 볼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예 그거는 이제 버리는 공이 되니까 애매하게 들어가는 공도 적은 구종들을 톨허스트 선수가 좀 가지고 있다.
예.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예.
GGMU 트윈스님께서 이 슬라이더 밀려서 한가운데 들어오는 거 요거 홈런 더비죠. 근데 그런 공들 실투가 가운데로 몰릴 만한 공들이 좀 없었다라는 얘기를 또 해주시는 것 같고요. 톨허스트 잘생겼어요. 근데 야구도 잘한다고 또 이타리천님께서 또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밋밋한 공들이 또 안 보였다라는 얘기 또 라인하이트님께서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앞으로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청룡쌍둥이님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7이 4개, 7이닝 삼진 7개, 투구수 77개, LG의 복덩이 1명 추가요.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사실 LG 트윈스가 안 좋았을 때의 그 상황을 뭐 지난 뭐 몇 달 전이기는 합니다만 봤을 때는 타선이 좀 침체가 되어 있을 때 선발진이 좀 흔들리고 그러다 보니까 불펜에까지도 그 과부하가 연결이 됐었던 것 같은데 톨허스트 선수 지금 이렇게 77개로 7이닝 먹어준다면 이거 불펜들 쉬는데도 큰 영향을 주겠는데요.
지금 후반기에 들어왔잖아요.
네.
이 선수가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걸려요. 그것도 노릴 수 있는 거죠. 이제 포스트 시즌 갔을 때.
그쵸. 지금 KT도 위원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아, 이거 좀 개업발 있을 것이다.
예.
처음 만나는 투수 공략하기 힘들다. 물론 이제 다음에 톨허스트를 만나는 팀들 같은 경우에는 KT전에서 던진 거를 또 바탕으로 분석을 하긴 하겠지만, 분석하는 거랑 또 실제 타석에 들어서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
아니 뭐 이 공들이 뭐 직구, 뭐 커터, 포크볼, 커브 모르는 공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항상 보는 공이에요. 근데 이 투수의 공은 어떻게 타이밍에 어떤 그 각으로 들어오는지 이걸 모르는 거예요.
네.
일단 들어가서 봐야지 알거든요.
그렇죠.
한 번 정도는 최소한 봐야지, 아, 공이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그래서 아, 그 뭐 직구는 38개 들어왔는데 이렇게 들어오고 커터는 21개니까 이렇게 들어오고 이런 걸 알아야죠.
감을 좀 잡아야 된다. 그렇습니다. 지금 몇 경기 더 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성공적이네요. 재승님께서 또 얘기를 해주셨고요. 채팅창에서는 한 경기뿐인데 벌써 미국 가라고 하던데요. 톨허스트. 또 민초사랑님께서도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참고로 이제 톨허스트 팀 한 바퀴 돌면 이제 시즌 끝자락이라고 합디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결국에는 이게 대체 외국인 선수가 오자마자 바로 또 잘해주면은 요런 효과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생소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포스트 시즌에 올라갔을 때 그때 더 생소해지죠.
아, 그렇습니다. 요런 의견도 있습니다. GGMU 트윈스님께서 코시 대비해서 한화전에 계속 안 나오게 하는 것도 괜찮을까요? 코리안 시리즈에서 처음 만나는 게 어떨까요? 요런 의견도 좀 있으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이제 그런 장단점이 있죠. 나가서 잘 던지고 그러면 그쪽에서는 두려움이 생기는데, 그리고 타이밍에 그 투수의 공을 본다고 해서 잘 치고 안 본다고 해서 못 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안 보면 못 칠 수도 있는데 그 봤다고 뭐 선동열 감독이나 최동 선배나 이거 다 뭐 안 봐서 못 쳤나?
네. 네. 그쵸. 봐도 봐도 못 치는 거죠. 그죠?
봐도 봐도 못 쳐요. 못 치는 건 그냥 계속 못 쳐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다고 뭐 한화 전력 분석팀이 분석 안 할 리도 없을 것이다. 뭐 돌비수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아마 뭐 이런 거 로테이션 조정 이런 것들까지 또 고려해 가면서 하지는 아마 않을 것 같다.
예, 뭐 폰세 공은 안 봐서 못 쳤나요?
하긴 뭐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봐도 칠 건 다 쳐요.
저도 그런 말씀 또 동의를 하게 됩니다. LG 타선에 또 지원 사격도 있었죠. 5회 초 구본혁 선수의 안타와 도루, 박해민의 적시타로 선취점을 올렸고요. 신민재의 1타점 3루타, 문성주 선수의 내야 땅볼로 3대0 리드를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7회와 8회, 9회에도 점수를 추가하면서 이제 11대 2로 대승을 거두게 됐는데 신민재, 박해민 선수 요즘에 타격감 굉장히 좋습니다. 2안타 2타점 1득점 만들어냈고요. 구본혁 선수도 멀티히트에 또 도루까지 2개를 또 기록을 했는데 이 사실 이닝을 잘 먹을 수 있었었던 그 비결이라고 해야 될까? 요거는 아무래도 KT 타자들이 타이밍을 좀 빨리 잡고서 좀 들어간 걸까요? 77개로 7이닝은 진짜 너무 효율적인 피칭이었잖아요. 완봉까지도 사실 가능했었던.
뭐 그렇죠. 근데 이제 뭐 스트라이크 존에서 그 거의 벗어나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니까 제구가 돼요. 공이 빠지는 게 없어요. 그럼 나가서 빨리 쳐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투 스트라이크 되면 더 못 치는데 그 전에 이제 승부를 봐야 되죠.
그쵸.
그러니까 공이 빠르면요, 빨리 쳐야 되거든요.
아, 타자들 입장에선 그런 생각이 든다.
네.
거기에다가 이제 제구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가만히 서 있다가는 뭐 투 스트라이크 먹고 시작을 하는 거니까 KT 타자들 입장에서도 이 초구 공략 좀 많이 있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존 외국인 투수였던 에르난데스 선수도 이런 얘기는 있어요. 첫 경기에는 또 잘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몇 경기 더 보고 판단해도 늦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의견을 또 내주셨는데 에르난데스 선수도 사실은 처음에 임팩트가 좀 좋았었고 근데 이제 부상이 좀 그리고 또 이제 기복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톨허스트 선수가 남은 하반기 동안 이제 LG의 마운드를 잘 지켜준다면 한국 시리즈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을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또 저희가 첫 번째 주제 톨허스트 선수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고요. 아, 에르난데스는 볼질을 또 많이 했었다고 또 페스티벌 구속도 또 그렇게 높지 않았었다라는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 결국에는 이 ABS에 얼만큼 또 적응하느냐 이 새로운 외국인 투수들에게 관건은 사실 그걸 것 같아요. 안 해봤던 거잖아요, 솔직히.
그리고 ABS에 제일 잘 걸리는 구종은 커브예요. 위아래로 떨어지면서 아무 데서나 막 걸려요.
아니 스트라이크 존이 여기 있으면은 요 밑에서 잡는데 이게 존 걸쳐가지고 이렇게 또 들어오잖아요.
네, 제일 많이 걸리는 공을 제일 많이 던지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네.